안녕하세요. 세똘괭이 집사 카이입니다. 저는 10년차 집사이자 10년차 에디터예요. 고양이 백과사전 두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유명한 예술가만큼이나 유명한 그들의 고양이를 소개합니다. 흥미로운 이야기가 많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세상엔 무척 유명한 고양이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화제가 된 고양이는 마네의 고양이라고 합니다. 19세기 화가 에두아르 마네는 고양이를 무척 사랑했습니다. 자신의 작품 속에도 고양이를 많이 등장시켰습니다. 특히 1863년 발표된 올랭피아는 당대 화단에서 엄청난 혹평을 듣게 됩니다. 마네의 올랭피아는 르네상스 시대 티치아노가 발표한 1538년 작품 우르비노의 비너스에 영감을 받았죠. 게다가 마네의 그림 원제는 고양이와 함께한 비너스였다고 합니다. 우르비노의 비너스와 올랭피아를 잠시 비교해볼까요? 원작에서는 강아지로 묘사된 동물을 마네는 검은 고양이로 바꿨습니다. 다른 디테일한 변화도 많지만 어쨌거나 당시 미술계에 고양이를 등장시킨 건 당대의 어떤 규칙을 깨는 엄청난 핫이슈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논란이 많았던 탓에 전시장에서 작품을 눈에 띄지 않는 천장 밑으로 옮겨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야유했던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모델의 나체를 이상화하지 않고 초상적으로 제시해서 거리의 여인을 통해 파리의 밤의 단면을 고스란히 드러냈다고 여겼던 거죠. 덕분에 이 그림 속 고양이는 미술사에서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마네가 자신의 작품에 자주 그린 고양이는 지지입니다. 지지는 귀여운 얼룩무늬 고양이였다고 하네요. 마네가 그린 또 다른 작품을 살펴볼까요? 그의 아내의 무릎에 지지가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1880년 Woman with a Cat이라는 작품이죠. 또 마네가 죽은 뒤 발표한 작품 고양이들에는 고양이 세 마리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갑자기 세똘괭이 생각도 나는 그림이었습니다. 자, 다시 올랭피아로 돌아와 볼까요? 원작의 흰 개를 검은 고양이로 바꾼 마네. 그때 그 시절 사람들이 왜 그렇게 놀랐는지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날은 강아지와 더불어 대표적인 반려동물로 사랑받는 고양이. 옛날에도 그랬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특히 중세 유럽에서는 고양이를 악마와 연관지었어요. 악마가 실제로 있다고 믿었던 시절이라서 사람을 잘 따르지 않고 밤에 돌아다니는 고양이들을 악마와 교감한다고 여겼습니다. 유럽의 흑사병이 돌아 엄청난 사람이 죽어갈 때도 사람들은 악마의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연스레 악마와 연관된 이미지였던 고양이를 다양하게 박해하는 움직임이 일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성 요한 축일 행사 때 수백 마리의 고양이를 자루에 담아 모닥불에 던졌습니다. 벨기에에서는 고양이 던지기 행사도 있었다고 합니다. 중세시대만 하더라도 검은 고양이는 악마, 마녀와 동일시되었으니까요.
그 외에도 어둠과 죽음을 묘사할 때 검은 고양이가 많이 활용되어 왔습니다. 악마로 여겨졌던 검은 고양이를 사랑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톰 소여의 모험의 소설가 마크 트웨인입니다. 그는 검은 고양이 밤비노를 사랑했다고 합니다. 평생에 걸쳐 고양이를 무려 33마리나 길렀던 마크 트웨인. 정말 대표적인 고양이 집사 출신의 예술가가 아닐 수 없네요. 마크 트웨인 스스로도 자신을 고양이의 친구, 동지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만약 동물이 말을 할 수 있다면 개는 서투르게 무슨 말이든 할 것이다. 하지만 고양이는 우아하게 말을 아낄 것이다. 강아지 집사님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양덕후였던 마크 트웨인의 사견일 뿐이니까요. 마크 트웨인에 관한 일화도 하나 살펴볼까요? 1904년 마크 트웨인의 아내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몹시 슬퍼했고 집안에 칩거하는 생활을 했죠. 그때 그의 딸이 검은 고양이를 아버지에게 맡겼고, 네, 바로 그 고양이가 밤비노입니다. 마크 트웨인은 밤비노 덕분에 사별의 고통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은 밤비노가 실종된 적이 있는데요. 마크 트웨인은 신문에 보상금까지 걸어 자신의 고양이를 찾는 광고를 싣기도 했습니다. 어쨌거나 밤비노는 결국 무사히 마크 트웨인의 품으로 돌아왔다고 하네요. 다행히도 지금은 검은 고양이의 날까지 생길 만큼 검은 고양이에 대한 인식을 바꾸려는 노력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8월 17일, 영국에서는 10월 27일이 검은 고양이의 날이라고 합니다. 또 예술가들이 사랑한 고양이 중에 저의 원픽 고양이도 한 마리 소개해드릴게요. 고양이의 이름은 물루입니다. 저의 첫 고양이 카우의 이름을 물루로 짓고 싶을 만큼 저는 물루를 애정하고 아꼈습니다. 물루를 만난 건 까뮈의 스승으로 유명한 소설가 장 그르니에의 에세이 섬에서였습니다. 책 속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짐승들의 세계는 침묵과 도약으로 이루어져 있다. 나는 짐승들이 가만히 엎드려 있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한다. 그때 그들은 대자연과 다시 접촉하면서 자연 속에 푸근히 몸을 맡기는 보상으로 자신들을 살찌우는 정기를 얻는 것이다. 그들의 휴식은 우리들의 노동만큼이나 골똘한 것이다. 고양이 물루를 통해 느낀 통찰을 써내린 글이지요. 장 그르니에 역시 고양이 물루를 통해 세계와 자신을 연결하며 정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물루의 매력, 물루를 보는 장 그르니에의 시선이 궁금하다면 민음사에서 출간된 섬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나 혼자 산다에서 손담비님의 고양이 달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실제 예술가 살바도르 달리도 고양이를 무척 사랑했습니다. 달리는 오셀롯이라는 고양이과 맹수를 키웠습니다. 고양이보다 조금 큰 체형이고 표범이나 재규어를 닮은 무늬를 가졌습니다.
달리는 1960년대에 오셀롯 바부를 입양했고 그 후로 함께 지내며 여행도 다녔다고 합니다. 달리와 오셀롯 바부와의 일화도 있습니다. 한 번은 달리가 바부와 함께 맨해튼 식당에 갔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달리는 사람들에게 페인트로 칠한 일반 고양이라고 했다네요. 달리의 친구였던 배우 카를로스 로자노는 나는 바부가 미소 짓는 걸 단 한 번 봤다. 그가 탈출해서 사람들을 쥐처럼 달아나게 할 때였다고 한 적도 있다고 하네요. 오셀롯은 몸이 황갈색, 노란색, 붉으스름한색, 회색이고 검은 얼룩무늬를 지녔습니다. 눈동자는 세로로 긴 타원형입니다. 오셀롯의 겉모습은 고양이와 무척 비슷하지만 야생동물에 속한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네요. 예술가들이 사랑한 고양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엄청난 힘이 됩니다.